네, 오늘은 웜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웜홀 이번에도 움직임 좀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 부분 체크 좀한번 해볼 거고, 지금 박스권 형태 에 계속 취하면서 움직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게 계속 보면은 약간 패턴 자체가 제가 삼중바닥형 패턴에 가깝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쨌든 삼중바닥형이 가장 폭등이 잘 나옵니다. 완성만 시킨다라고 하면. 항상 패턴의 완성은 와리가리 치다가 돌파를 종가로. 위로 쳐야 돌파라고 보는데, 여기서 이 패턴들 중에는 이 삼중바닥형 패턴이 가장 강력한 편이다. 우선 이건 기억을 해 두시고, 지금 이게 이 그림이 왜 만들어지는 거냐면, 계속 결국 이 그림을 타고 있으면서 여기서 하단에서 뭐 이렇게 이중바닥형을 만들어주면서 돌파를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자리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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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점에서 지금 계속 거름을 지켜주고 있다 보니까 이게 삼중바닥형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물론 깨도 큰 흐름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지금 큰 흐름은 박스꺼내시고 있기 때문에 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데, 대, 이 이왕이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왕 갈 생각이면은 폭등 패턴으로 가는 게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그걸 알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점 어쨌든, 계속 지키고 있고, 이번에도 눌렀다가 또 지켰어요. 그렇다고 우리는 결국엔 여기를 안 깨고 어떻게든 한번 승부를 봐보고 싶다라는 느낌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의지 굉장히 강력하게 살아있구나라고 좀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응하는 방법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뭐, 지입타점은 지금부터 슬슬 공략해보셔도 괜찮아요. 우선 두곳에 중량 자리가 있거든요. 요 금박스권 안에서 지금 요 자리가 만약에, 여기가 1차 단기 주요 구간입니다. 단기 주요 구간, 여기는 장기 주요 구간이에요. 여기가 깨지면 여기까지 내려가는 건 거의 직킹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은 여기서 한번 공략해 볼수 있겠죠 눌렀다가 반응 나온 지금 지점에서 손절 아주 짧게 잡고 진입 타점 잡는 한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리고 깨지게 되면 커트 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또 내려왔다 여기서 박스권 장기화 단선에서 잡는 방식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그냥 짧게 치고 여기서 다시 받고 이런 식으로 개념으로 접근 하시면 되고 여기서 큰 흐름은 여기가 뚫리면 이제 망가지는 거고요 단기 흐름 여기가 뚫리게 되면 말 그대로 단기 흐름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뒤로 끌리게 될 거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1차 목표가는 당연히 박스권 상단 라인 지점. 이 정도 지점까지겠죠? 대략 한 200원 좀안 되는, 한 190원 정도까지를 다 목표가를 좀 잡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분 익절해 을 주시고, 나머지 본전 걸어주고, 나머지가 뭐 흔들고 가든 바로 가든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 정도 파동값만큼 충분히 넘길 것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걸뭐 괜히 모아둔 게 아니거든요. 이 정도 파턴을 넘겨주게 되면서, 대략 한 500원 정도 내외 구간까지 좀 빠르게 폭등 패턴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살려준다라고 하면. 500원 까지를 다 목표가를 보일 수 있으니까 요거 좀잘 체크해 놓고 보시면 더욱 더 도움이 되실 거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걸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이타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 만큼 설명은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다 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이랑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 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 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은 훨씬 공부용으로 도움이 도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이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당 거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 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리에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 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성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